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수익 지킴이 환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다날을 좀 빠르게 볼 건데요. 다날이 지난 금요일에 주가가 25% 상승해주면서 이 많은 분들의 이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켜줬지만 어제와 오늘 주가가 10%가량 빠지면서 또 오늘만 해도 주가가 지금 6%가 빠져졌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분들의 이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걱정을 사고 있죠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다날을 우리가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이 매수를 해야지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알려드릴 겁니다. 네. 여러분들께서 이 다날을 매수하신 이유가 뭐겠습니까? 네, 이 다날을 통해서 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매수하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수익에 대한 극대화 부분, 이 기대감을 제가 확실하게 심어드릴 거니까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다날이 제 이틀간에 이 10%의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은 이 시장에 악재가 있어서 빠지는 건 아니에요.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전 단기간에 상승해줬기 때문에 지금 약간의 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는 것 뿐입니다. 네, 악재는 전혀 없어요. 지금 오늘만 해도 또 새로운 소식이 또 나왔어요. 잠깐 또 우리가 살펴보자면 다날이 외국인 올인원 선불카드 K콘다 전용 키오스크를 오늘 또 공개를 했고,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날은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잖아요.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 그 리플 기반으로 이제 협업을 하겠다 이런 소식들이 나와주었고, 이 리플이 코인 중에서도 시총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이 전송 속도가 제일 빠른 코인 중 하나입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리플 기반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면은 다날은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다날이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그 걱정보다는 이제 앞으로의 더 큰 상승할 텐데 그 기대감을 여러분들께서 가지시면 돼요. 지금 하락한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, 또 이제 다날을 또 파동적인 관점을 한번 보겠습니다. 네. 빠르게 살펴보자면 다날은 지금 임펄스의 1파가 이미 나와 주었고, 임펄스 이제 2파 조정, 3파의 큰 상승 뒤에 4파 조정 뒤 5파 상승을 가고 있어요. 네. 그래서 5파 상승이 이제 나올 건데, 네. 저는 오히려 5파 상승의 연장도 보입니다. 그래서 저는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지금 무조건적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. 왜냐면 이 다날이 그동안에 못 뚫었던 이 저항 구간을 또 뚫어 주었잖아요. 네.
이 저항 구간을 지금 다날이 확실하게 뚫어주었기 때문에 이 저항 구간들이 이제는 어떻게 작용한다? 바로 또 하나의 매물대이자 이제 이 지지대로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다날은 더 눌리더라도 이 지지대 구간에서 이 반등하고 이제 올라갈 확률이 저는 굉장히 크게 높다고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다날의 최고점 라인 이 18,850원도 저는 충분히 도달할 가능성이 있지만 엄청나게 큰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갈 겁니다. 왜요? 개인들을 털어내야 되니까요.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변동성을 줄 거고, 결국에 이 변동성을 이끄는 주체가 외인과 기관들 아니겠습니까? 네. 이미 외인과 기관들은요 어느 정도의 물량을 확보했어요. 왜냐면 이 구간에서 이 횡보했던 이 두 달간에서 두 달 동안의 구간에서 개인들을 매도시킴으로써 어느 정도의 물량을 확보했고, 이제 올라가면서 계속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개인들 털어내면서 이 물량들을 확보해 나갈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다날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이런 구간들, 변동성 있을 때 이 구간들에 하락할 때 매수하고 상승할 때 매도하는 이 구간을 반복적으로 함으로써 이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건데, 이게 바로 이 외인들이 많이 쓰는 이 스윙이라는 매매법이에요. 네. 이 외인들이 절대로 손해보는 장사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이 외인들의 흐름을 정말 잘 따라가야 됩니다. 네. 말이 헛나왔나 죄송합니다. 네. 그리고 따라가야 되고, 그래서 이 외인의 신호, 외인의 매수 신호, 이 매도 신호, 그리고 외인의 평단 이런 것들 제가 다 실시간으로 다 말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우리는 이렇게 수익을 반복함으로써 이 매수 매도 반복함으로써 우리는 남들이 한번 끌고 와서 이제 그 수익에 만족하겠지만 우리는 그거에 2배, 4배 그 이상의 수익도 가능하다 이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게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같이 이 다날을 매수 매도 타점들 잡아가면서 이 수익 극대화해 나갈 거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. 왜 항상 올라갈 때 매도하고 하락할 때 매수하래? 미친 거 아니냐? 올라가는데 왜 매도하라 그러냐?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건데 왜 매도하라 그러냐? 이 얘기들 많이 하시거든요. 하지만 저는요, 이 매일같이 이 시장의 흐름을 읽고 이 수없이 많은 차트와 숫자를 속에서 이 작은 신호 하나하나를 포착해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또 제가 하고 있어요. 이 노력이 그게 결국에는 이 누군가에게 이 기회로 작용이 되거든요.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그 순간들을 조금만 다르게 바라보면 그 안에 분명히 길이 있어요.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에는 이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. 또 이러한 이 다날같이 변동성이 큰 종목들은 이제 같은 패턴을 반복합니다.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하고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익숙한 이 패턴 속에서 저는 늘 이 저점과 고점을 기다리고 있어요. 네.
이 매수 매도 반복을 통해서 이 수익의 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서요. 네, 남들이 이제 뭐 5% 10%의 수익에 만족할 때 우리는 그 이상 뭐 2배, 뭐 7배, 10배 이상 수익도 가능하다 이겁니다. 네, 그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그 신호를 느끼기 위해서 매일같이 노력하고 있기 때문이죠. 하지만 또 방송을 놓쳤어요. 제 신호를 못 봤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결심했어요. 이제는 여러분들이 기다릴 필요 없게 제가 먼저 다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들 이제 어떻게 드릴 거냐, 그동안 구독자방에서 보내드렸지만 이제는 제가 여러분의 손 안으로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면요. 010 2265-9277로 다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다날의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뿐만 아니라 그날 좋아 보이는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들 제가 장 시작 전에 단체 문자로 발송해 드릴 거예요. 여러분들을 구독자분이라고 저장을 해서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맛보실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. 이 모든 거를 제가 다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네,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못 믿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또 말씀을 해드리자면 지난 8월 28일에 다날의 매수 타점이 나갔었어요. 매수가 지금 즉시. 이유는 이 변곡점이 확실히 포착되었고 이번 타점은 네, 길게 끌고 가보려고 합니다. 이 매도 시점은 제가 고점 신호 나오면은 즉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게 8월 28일에 이 매수 타점이 나갔고, 자, 이 8월 28일이 언젠지 한번 살펴보자면은 자, 이때였어요. 이 영망치 캔들이 자, 하단에 나왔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거 변곡 신호가 나왔고 이제 추세 전환 신호로 이제 확신이 들면서 여러분들한테 타점이 나왔고 그 이후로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. 네, 아직 저는 다날을 매도를 하지 않았습니다. 네, 이 부분 여러분께서 네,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직 다날 매도하지 않았습니다. 아직 다날이 매도할 시기는 아니란 겁니다. 네, 아시겠죠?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과 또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혜택을 또 가져왔습니다. 우리가 또 잠깐 살펴보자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 구독자 이벤트 참여 이 항목 보이실 거예요. 더보기 항목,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더 잘 보이실 건데 밑에 이 링크를 누르시고 네, 환프로 구독자를 위한 이 무료 혜택이 있어요. 네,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하시고 이게 구독자 방이에요. 네, 구독자 방에서는 그전에는 이제 매수매도 타점들이 여기서 알려줬지만 알람을 못 듣고 이제 매수매도 타점들 못 보시는 분들 많아서 이제는 단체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구독자방에서 뭐라냐, 여러분들한테 이 차트 교육 해드리고 뭐 수급 보는 방법들, 이제 시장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시장을 어떻게 이해하는지 이런 교육들을 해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각종 종목들의 중요한 정보들도 여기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문자로 타점 드리는데 승률이 90% 이상 계속 꾸준하게 유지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급등주 검색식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요. 또 핵심 산업 대장주를 선별해서 매수를 진행하고 있어요. 네, 500% 이상의 상승 적중 이력을 다수 또 보유하고 있습니다. 네. 여기서 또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서비스를 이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, 네, 중복 선택 가능하시고요. 네, 이 혜택들 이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여기 성함과 연락처 여기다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. 네. 성함은 무조건적으로 적어주시지 않으셔도 되고요. 연락처는 제가 또 매수매도 타점들 드려야 되기 때문에 네, 기재해 주시면 되겠고요. 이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절대 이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으니까 이 점 네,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절대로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는다는 점 여러분께서 네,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절대 배포하지 않습니다. 또 개미들의 또 주식노트 채널에서 이 시청하신 종목명을 또 적어주세요. 네, 추가적으로 이 원하시는 종목명 적어주시면은 이 영상 제작에 반영토록 하겠습니다. 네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혹여나 손실 보시고 계시는 종목이 있으시면은 그 종목명과 평단 이 비중 말씀해 주시면은 네, 제가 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니까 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아시겠죠? 이 모든 거를 제가 다 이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. 이렇게 너가 이 무료로 제공하면은 남는 게 있냐? 제가 이런 일을 대가를 바래서 한 일은 절대 아니에요. 네, 제가 어릴 때부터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일을 또 굉장히 또 좋아했어요. 누군가를 돕는 일에 좋아했고 또 보람을 느끼면서 살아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보람찬 삶을 더 누리기 위해서 제가 또 이 대학생 때부터 이 자원봉사를 제가 또 시작을 했습니다. 하면서 느낀 게 정말 많아요. 우리나라에 이렇게나 어려운 사람들이 많았구나. 근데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웃음을 잃지 않고 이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이 많은 분들을 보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고 네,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돈을 많이 벌게 된다면 이러한 사람들 도울 수 있는 이 사회에 이바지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 주식으로 돈을 벌게 되고 나서부터 이제 어려운 사람들 돕는 제 수익의 일부 부분을 기부를 진행하고 있고요. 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 매수 매도 타점들 알려주는 일도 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주말마다 제가 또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하루하루를 굉장히 이제 보람찬 삶을 살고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수익을 보실 때마다 이제 고맙다고 얘기할 때마다 정말 감사드리죠. 네, 제가 칭찬에 약해요. 그래서 이 수익 보실 때마다 칭찬해 주시면은 네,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제가 칭찬에 많이 약합니다. 네. 그리고 여러분들 또 밖에 나가보면 또 우리가 또 많은 걸 느낄 수 있는데, 지금 밖에 경기가 얼마나 안 좋은지 또 알 수가 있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강남이나 이 번화가를 가보게 되면 어떻습니까? 이 상가에 공실이 많이 보이죠. 네, 이게 경기가 어렵다는 반증이죠. 지금 시장에 돈이 굴러가고 있지 않다 이겁니다. 소비 심리가 위축이 되고 있다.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직장인들은 네, 월급은 네, 거의 그대로인데 물가는 올라가고 있는 상황, 또 집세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, 그리고 이제 자영업자분들도 어떻습니까? 네, 지금 뭐 인건비 올라가고, 뭐 요식업분들은 이제 재료값 상승하고, 뭐 이제 배달 수수료 올라가고, 그리고 이제 뭐 월세, 뭐 건물 월세 이런 거 다 올라가지 않아요? 상가 월세. 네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돈이 풀릴 수가 없는 구조예요. 네, 쉽지 않은 구조죠. 하지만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만큼이라도 네, 많은 수익을 챙겨가시면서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사고 이 경제적 자유의 삶을 네, 꼭 누리셨으면 합니다. 이게 저의 가장 큰 네, 바람이에요. 네. 물론 어려운 일인 거 알고 있습니다. 쉽지 않은 일인 거 알고 있고, 하지만 누군가는 해야 된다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고, 이 매수매도 타점들 통해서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일단 여러분들 오늘 다날 분석 영상 또 오늘 이걸로 마치도록 할 텐데, 마지막으로 내가 정말 간절하게 이 수익 보고 싶다 하신 분들 010-2265-9277로 다날이라고 네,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근데 돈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. 일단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네, 큰 도움으로 작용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네, 수익 지킴이 환프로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